이 인맥발이 또. 머리를 싸매던 박근태가 입을 열었다.
들어와.
유상일이 얼굴을 빼꼼 내밀었다. 끽!
어, 상일이. 어서 들어와.
어서 오고. 그 뒤로 정복 차림의 권현석도 따라 들어왔다.
작전 완수까지 정말 수고 많았어.
오, 처음 봐! 경찰복 입고 있는 거 처음 봐.
김성식 체포에 결정적 공을 세워줘서 나도 체면이 섰어.
안에서도 도와준 덕분이지.
뒤통수를 긁적이던 유상일이 책상 위를 둘러보았다.
어, 형은 끝나고 나서 더 바쁜 것 같아.
이쪽은 이제부터 일 시작이지.
박근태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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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나 좀 추워가지고 온도 좀 올릴게. 박근태는 손가락으로 눈가를 꾹 눌렀다.
처리할 일이 산 넘어 산이야.
체포한 놈들 취조에 잠입 요원들 신분 복귀, 정보원들의 처리도 남아있지.
박근태는 눈가에서 손을 떼었다. 권현석의 이야기를, 이야기들은 박근태에게 일 순위가 아니었다. 그럼? 선진화파 구역을 모두 수색했지만 장희준이 말한 거래 자료를 찾지 못했다. 애초에 박근태에게 손을 내민 장희준의 조건은 과거 거래 자료의 소멸이었다. 아, 그걸 주정재가 가져갔구나. 그걸 찾아내지 못하면 모든 게 뻐그러진다. 박근태 초조, 김성식은 허튼 소리를 하지 못하게 고립시켜 놓았다. 여차하면 그와도 거래를 해야 할지도 모르나 그건 최후의 수단이다. 어, 그 전에 이쪽에서 찾아내는 게 가장 좋은 결말이다.
형, 바쁜 일 끝나면 한잔해.
아, 그래, 그래야지. 아연이는 만났나?
봐주시던 쪽 짐 정리해서 이리 오기로 했어. 서류 처리 끝나는 대로 볼 거야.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하지만.
둘 다 유부남에다 애도 딸려 있습니다. 유상일이 한껏 웃, 웃음 지은 얼굴로 대답했다.
잘 됐군. 그동안 못 봤던 만큼 실컷 시간 보내라고.
수사팀에도 복귀할게.
박근태가 권현석을 보았다.
얘 성격 알지? 자기가 나서서 잔당을 싹쓸이 하겠다고 난리야.
아, 내가 전문가지. 나만큼 걔들 잘하는 사람 있어?
음.
흠. 박근태는 턱을 잡고 생각에 잠겼다. 조직원이었던 유상일이라면 더욱 세밀한 조사가 가능하리라.
팀장선에서 바로 투입 가능하게 조정해도.
팀장선에서?
에? 정말이야? 국장님도 같은 생각인가 보네.
아, 얘가 바로 투입이 가능하도록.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국장님, 팀장님.
유상일 복귀. 유상일이 경례를 붙였다. 냥!
닭살 돋게 굴지 말고. 아 참, 근태형. 상일이 형수한테도 인사시킬게.
박근태는 잠시 침묵했다.
그래, 그렇게 해.
그럼 힘내시고.
유상일이 기세 좋게 외쳤다. 홀로 남은 박근태는 다시 머리를 싸매고 신음했다. 큰일이네. 일이 꼬였네. 흠, 접견실에 들어선 강재인이 장희준에게 머리를 숙였다. 자, 이제 장희준 쪽 얘기로 넘어가네요. 오랜만에.
재인이 저리 앉아.
한 번도 앉아본 적 없는 손님 자리였다. 그곳은 장희준이 던지는 시험을 견뎌야 하는 자리였다. 참고로 강재인 같은 경우에는 선친아파랑 장희준 쪽 백석그룹에 반반씩 발을 들여놓고 있는 사람입니다. 갖가지 생각이 가지를 뻗치며 자라났다.
어서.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강재인을... 의자를 소리 없이 빼앉았다. 장희준은 말이 없었다. 강재인은 아무렇지도 않은 척 장희준을 보았다. 너무 조심스러워도 속을 읽힌다. 최대한 자연스러움을 유지해야 한다. 접견실에서 그녀는 항상 방관자였다. 처음으로 마주 앉은 지금 장희준이 무엇을 이야기하려는 걸까?
김성식이가 잡혀 들어갔어.
어.
네, 오랫동안 속을 썩이던 일이었죠. 축하드립니다.
내게 할 말은 없나?
무서, 무서운 말인데? 나한테 할 말 없어? 되게 무서운 말인데요?
할 말이라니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다시 한번 말을 해줘야 알겠나? 재인이, 잘 생각해봐. 김성식이가 잡혀 들어갔어.
근데 장희준 질문, 무릎이 소리 없이 떨리고 혀가 바짝 말랐다. 전부 알고 있는 건가? 아니면 잔당을 파악하려는 블러핑인가? 그녀가 아는 장희준은 전자의 사람이었다. 전부 알고 있는 거?
내게 할 말은 없나?
이미 알고 있지 않냐며 되묻는다. 되게 괜찮은 방법이죠?
제가 드릴 말씀을 미리 알고 계신 것 같은데요.
강재인은 떨리는 무릎을 힘주어 모았다.
내 취향 알잖아.
<laughs> 목소리가 쉬신 것 같은데.
다 아는 얘기도 꼭 본인을 통해서 듣고 싶다니까.
언제부터였죠?
황도진이가 김성식이한테 당했을 때
왜? 그게 강재인이랑 뭔 상관이죠?
거래 자료 다 들고 간 걸 보면 이쪽에서 얘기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지. 황도진은 신중한 놈이었어.
믿을 만한 정보가 아니었으면 움직이지 않았을 거야.
음...
선진화파에 심었던 사람이 역으로 수를 썼다는 판단이 섰지.
그게... 강재인이 겨우 입을 열었다.
바로 보셨습니다.
말끝이 떨리지 않도록 한껏 기운을 담았다. 정답이다. 김성식의 지시대로 황도준에게 거짓 정보를 전달했다. 황도준은 거래 자료를 가지고 장산 정신병원으로 가 최후를 맞았다.
사실 꽤 화가 났었어. 일이 복잡해졌으니까. 알잖아. 내 것을 빼앗으려는 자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위험해지는 거 아니야?
하지만 자네가 그동안 내 일을 착실하게 해왔던 것도 사실이지.
반반이니깐 반반. 장희준이 테이블을 손가락 끝으로 두들기기 시작했다. 창대를 몰아갈 때의 버릇이었다. 아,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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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까딱 하는 게?
선진화파 쪽이 먼저였나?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김성식이가 심었겠지.
삶의 방식을 선택할 기회는 없었다. 여성이자 혼혈이자 혼자였던 그녀는 치이고 나뒹굴며 연명했다. 그렇게 울산까지 흘러가 김성식을 만났다. 이인자의 숨겨진 여자. 그녀가 만난 첫 안정이었다. 뭐야, 그럼 김성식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는 거야? 김성식은 걸핏하면 폭력을 휘둘렀다. 아, 김성식의 여자였던 게 진짜인가 보구나. 저번에 낮에 봐서 그런 거야? 막 이랬었잖아. 근데 대신 좀 맞고 그래서 어. 하지만 쫓겨나지 않는 것만으로도 그녀에겐 충분했다. 김성식은 곧 강재인의 영민함을 간파했고 안정은 끝이 났다. 강재인은 정체를 숨기고 장희준 회장에게로 갔다. 장희준도 생존에 특화된 그녀의 진가를 알아보았다. 곧 강재인은 비서로 채용되었다. 장희준은 혼혈이니 고아니 하는 걸 따지지 않았다. 더 많은 부와 더 넓은 행동 범위가 주어졌다. 그녀가 만난 두 번째 안정이었다. 그래서 알게 되었다. 약육강식의 세계를 움직이는 더 위의 존재를. 음... 얼마 지나지 않아 장희준도 그녀를 이용하기 시작했다. 수상한 놈들의 정보를 캐내라는 지시와 함께 제 의지와 상관없이 이중간첩이 되고 말았다. 몸부림치는 동안 포식자들은 그녀를 멋대로 움직일 뿐이었다. 음...
정보를 꽤 알뜰하게 관리했더군.
강재인 여로.
어느 쪽에 서야 할지 고민했기 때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경계에 있었다. 항상 반쪽짜리였기에 오! 혼혈이니깐 주류에 들어설 수 없었다. 선택권을 빼앗긴 그녀에게 모든 선택은 차악을 고르는 행위였다.
결정적인 부분은 항상 묶어뒀어.
왜 혼혈일까?
그 점은 역시 내가 아는 재인이답더군.
뭐 아빠 뭐 미군이나 막 그런 그런 거였나?
그래서 자네에게 기회를 주려고 해.
음흠. 장희준이 테이블로 몸을 기울였다.
울산에서 온 미친 개는 이제 끝났어.
음, 김성식은 끝났죠?
재인이 이제 길을 선택해.
희준이 성우 동물의 세계의 성우 아니냐고? 아, 근데 그러지 마! 아, 나는 저기 전시관리인으로 좋게. 이름뿐인 선택. 남은 길은 어차피 하나다. 선친아파라는 한 축은 이미 무너져버렸다. 모든 걸 쥔 자가 제 길을 묻는다. 삶의 방식을 선택하라고 종용한다. <laughs> 그녀가 원하는 것은 항상 같았다. 경계에서 벗어나 안정하는 것. 아니, 약육강식에서 포식자에 서는 것. 장희준이 다시 물었다.
거꾸로 질 텐가, 딛고 일어나 따를 텐가.
회장님만 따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실망시켜 드린 걸 지울 만큼.
음... 장희준이 빙긋 웃었다.
그래, 최선의 선택이야.
그래도 나름 애끼나 보네요.
최악과 차악은 던져버려. 다 내게 위임하고서 이유를 묻지 말고 따르게. 큰 그림을 보는 사람을.
도대체 뭐 얼마나 더 큰 그림을. 강재인은 눈을 감고 머리를 조아렸다. <laughs> 어, 머리를 조아렸다. <laughs> 새롭게 펼쳐지는 길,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지금은 그저 아득한 현기증만 느껴질 뿐이었다. 강재인 복종! 현관에 들어선 정은창이 잠시 멈췄다. 어두운 방안을 말없이 보다 불을 켰다. 노구치 있는 거 아니야? 권현석이 임시거처로 마련해 주었던 장소다. 퇴원까지 자빠져 있을 생각은 없었다. 거동이 가능해지는 대로 병원을 빠져나왔다. 원래 숙소는 사라졌기에 별수 없이 처음 여길 찾았다. 노구치 여기 숨어있는 거 아니야?
잠깐.
위화감이 들었다. 정은창은 동작을 멈추고 거실 곳곳을 훑어보았다. 인기척이 정체, 뭐 노구치겠죠. 뭐 이게, 이게 다 뭐야. 침대 주변에 쓰레기들이 널렸다. 물기도 남아있었다. 노구치 이 자식 이거! 침대 시트가 볼록하게 쏟아있었다. 시트를 걷어내니 빈채였다. 자, 여기도 한번. 화장대 근처와 쓰레기통에 무언가 버려져 있다. 쓰레기, 쓰레기와 붕대 따위로 보인다. 어, 뭐야, 이거 좀 볼록한데? 창문을 가린 커튼. 먼지 쌓인 커튼을 걷어보았다. 없어? 여기? 침대 밑에.
어, 여기, 이거 뭐야? 화장실로 통하는 문. 바닥에 약간의 물기가 남아있었다. 조용히 문을 닫았다. 화장실에 남은 물기. 주변에 널린 쓰레기. 이건 생활의 흔적이다. 누군가 여기에 머물렀다. 음, 아니, 아직 머물러 있는지도 모른다. 오,
누구야? 당장 튀어나와!
뭐야, 커튼에 있었어? 낮게 깔린 침묵이 가시고 그림자가 모습을 드러냈다.
너는
아니, 아직도 이 옷을 입고 있어! 머리가 회전하기 전에 몸이 먼저 움직였다. 얼굴을 맞은 노구치가 방구석에 나뒹굴었다.
날 버리고 튀더니 여기 짱 박혀 있었어! 일어서!
안 돼, 소음공해.
네가 째는 바람에 엉망진창이 됐어!
층간소음.
그때 날 도와줬으면!
도와줬으면 뭘 어쨌단 말인가. 그때 풀려났어도 도망치는 건 외에 방법은 없었다. 어차피 김성식은 잡혀가게 되어 있었겠죠. 바닥을 짚은 노구치가 비틀거리며 무릎을 꿇었다.
내가 여길 알려줬었지.
정은창 경로.
그래서 이리로 도망친 거냐?
머리를 조아린 노구치가 바닥에 이마를 찧었다. 어, 설마 도계자? 무어라 어버버거리지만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기껏 도망쳐서 여길!
겨우 도망쳐 나왔지만 갈 데가 없었으리라. 정은창이 신뢰를 사기 위해 알려준 이곳에 숨어든 것이다. 노구치 은신, 고개를 든 노구치의 이마에 피가 맺혔다. 으, 도계자 하는 건가 봐, 이거 막. 그 비참한 꼴에 정은창은 절로 무릎이 풀렸다. 털썩 주저앉아 노구치의 눈을 똑바로 노려보았다.
여긴 내 집이라고 이 망할 자식아.
맥풀린 음성이 방을 울렸다. 오케이, 정은창 숙소 정체를 찾았네요.
야, 여기가 백석 저택.
오! 뭐야! 왜 상일이를 여기, 왜 상일이가? 들어오는 내내 두리번거리던 유상일이 접견실의 의자에 앉았다.
엄청나지? 근태형이 이런 데 장가갈 줄은 상상도 못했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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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와본 거구나. 깜짝이야. 나는 근태가 여기도 끌어들이려는 줄 알았어. 권현석은 혀를 찼다.
잠시 기다리시면 아가씨를 모셔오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유상일이 벌떡 일어서 고개를 숙였다. 인사를 건넨 강재인이 사라졌다.
아, 이런 데는 영 어색해서.
나도 손발이 오글거려. 아, 참, 형수가 몸이 불편하신 건 알지?
어, 말해줬잖아. 입을 읽을 수 있게 말해야 한다고.
나이는 어려도 엄연히 형수님이니까 예의 바르게 대해드려야 해. 아이도 있으니까 더 조심조심하고.
으흠.
나 원래 예의랑 조심성 빼면 시체야. 몰랐어?
시체인 줄 알았지?
권현석 인사, 곧 문이 열리며 장지연이 나타났다. 두 남자는 자리에 일어났다.
현, 현석 씨.
아, 형수. 아, 갑자기 미안해요.
장지연은 고개를 저었다.
형이랑 같이 보려고 해도 그쪽이 바빠서. 자, 여긴 유상일 경위.
유상일은 멋좋은 미소를 지으며 머리를 숙였다.
아, 저 인사가 늦었습니다. 유상일입니다. 근태 형과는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였습니다. 결혼식 때 직접 축하드리지 못해서 <laughs> 면목이 없습니다.
유상일 부녀의 이야기는 장지연도 익히 들었다. 우락부락하고 거친 이미지였던 유상일은 실제로 보니 훤칠하고 부드러운 사람이었다.
자, 그럼 호칭 정리하자고. 난 현석 씨로 불러주시기로 했어.
어, 난...
유상일은 턱을 잡고 문질렀다.
아니, 전 그냥 상일이라고 불러주세요.
엥? 얘가 더 어리지 않아?
아, 하, 하지만 나, 나이가...
아, 형수님이니까 저보다 윗사람이죠. 아, 그리고 형보단 내가 좀 더 영하잖아?
영? 와이 오 유 엔 지 영? 지금 어린 척하는 거야? 이 아저씨가?
아이, 가만 좀 있어봐. 어쨌든 근태형을 잘 부탁드립니다.
유상일 인사! 덤벼드는 권현석의 두 팔을 붙잡은 유상일이 고개를 돌려 인사했다. 곧 어린 형수를 웃기기 위한 두 남자의 농담 따먹기가 이어졌다. 장지연은 웃으며 두 사람을 보았다. 그들에게선 강한 유대가 느껴진다. 장지연이 이해할 수 없는 건 이들이 형이라 부르는 박근태였다. 그들을 구해주었다는 근태형. 자신이 결혼한 박근태는 그것과는 다른 사람이었다. 오히려 아버지 장희준과 비슷한 느낌을 주는 사람이었다. 그는 장지연의 세상에 새롭게 나타난 물음표였다. 박근태가 처음 찾아온 날로부터 많은 게 바뀌었다. 자기한텐 좀 불친절하니까 집, 성당, 아버지, 진저리 나는 접견실 뿐이던 세계가 넓어지기 시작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예전에 알던 경계선이 부서져갔다. 장지연 세계! 그녀는 여러 얼굴을 떠올리다 배준혁에서 멈추었다.
저 형수 추운 거 아니에요? 얼굴이 빨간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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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무것도.
감기라도 들면 형 볼 면목이 없지. 자자, 여기서 쪽냅시다. 아, 가자, 가.
권현석이 먼저 일어나 유상일의 옷을 당겼다.
나중에 형 일도 다 끝나면 다 같이 한번 봐요.
장지연은 한사코 나오지 말라는 두 남자를 정원까지 배웅했다. 그들이 탄 차가 멀어져 갔다. 저런 남자들이 어쩌다 박근태에게 모여들었을까? 장지연은 가슴에 물음표를 남긴 채 저택으로 돌아갔다. 불륜 맞아요. 불륜 맞아요. 어, 저 뭐야? 저 장지연이랑 경찰 다른 사람 배준혁이랑 좀 불륜 관계예요. 그러니까 불륜이라고 하, 불륜은 맞는데 원래 사실은 박근태랑 결혼하기 직전에 배준혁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였는데 어, 그 아버지가 억지로 박근태랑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혼은 했는데 원래 만나던 남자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결혼 후에도 둘이 계속 만나서 불륜이긴 불륜이죠. 음, 불륜입니다. 애를 가졌는데 그 아이도 왠지 예상, 여러분들 예상하고 있겠지만 배준혁의 아이가 아닐까 싶어요. 박근태는 바위처럼 앉아 상념에 잠겼다. 김성식에게 이쪽 사람을 투입해 취조했지만 만만치 않았다. 허튼 소리하지 못하도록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하는 상황이다. 아, 그리고 그걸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까 말씀드리자면 박근태가 장지연이랑 결혼한 이유는 장지연의 아버지가 되게 높은 백석그룹 회장이잖아요. 근데 그 회장이 박근태가 사람을 죽인 약점을 알고 있어요. 박근태가 실수로 어, 자기 후배를 죽였는데 그 사실을 그 회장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거래를 한 거예요. 결혼을 하는 대신에 백석그룹에 들어가는 대신에 그 자기가 후배를 죽인 사실을 감춰준다고. 그렇게 해서 억지로 결혼을 한 겁니다. 허튼 소리 하지 못하도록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하는 상황이다. 거래자료의 행방을 한시라도 빨리 알아내야 한다. 늦어지면 장희준의 호의가, 호의가 <laughs> 사라져버릴지도 모른다. 박근태는 고개를 저었다. 근데 그 거래를 한 게 지금 사라진 상황이에요. 그 거래 목록이 있어야지만, 음, 예전과는 다르다. 자신은 장희준의 사위다. 쉽게 버릴 말이 아니다. 어쨌든 결과를 보여주면 된다. 잠입요원들에 대한 조사에서도 별다른 정보는 나오지 않았다. 결국은 김성식을 족치는 방법뿐인가? 전화벨이 요란하게 울렸다.
박근태입니다.
근태 날새.
아, 박근태는 몸을 세웠다.
장인어른, 어쩐 일이십니까?
연락이 왔어. 거래 자료를 갖고 있다는 놈에게서.
헉! 간땡이 부었다, 주정재. 박근태가 남은 손을 들어 수화기를 두 손으로 잡았다.
어디섭니까?
주정재란 놈이더군.
헉!
주정재?
주정재 거래, 들어본 적이 있는 이름이었다.
선진화파에 심어놓은 빨대 중에 하나인 모양이더군. 어떤가? 처리할 수 있겠나?
철이? 와, 진짜 목숨 걸고 노네. 미쳤어.
물론입니다. 제 선에서 처리하겠습니다.
헐, 이걸 고민도 안 하고? 박근태는 틈을 주지 않고 대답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수화기를 내려놓은 박근태가 의자에 몸을 묻었다.
하, 잠입 요원이 김성식을 털었다고?
사실 턴 거는 아니고 그냥 뭐 어영부영 마지막에 이렇게 박근태 인지.
행사를 마치고 온 서재호와 오미정, 배준혁이 멈춰섰다.
어? 아, 벌써 출근하셨네요?
어머, 우리 재호씨! 옷을 갈아입었네요.
한 건 해치우고 나서도 처리할 게 많네.
저희가 도울 건 없습니까?
자자, 우리들은 방해하지 말고 따뜻한 눈으로 지켜봐드리자고.
이경환이 두툼한 팔로 서재호와 조용호를 끌고 물러섰다.
말이라도 고마워. 필요한 일이 생기면 부르지. 아참, 오늘 회식인 건 기억하고 있지?
우리 디발라짱은 영원한 제 남편이죠. 아,
물론이죠. 아주 기대가 크다고요.
오, 훨씬 이쁜 것 같아. 그래도 교복 느낌 난다. 얼굴이 되게 동안이라 그런가.
준혁이도 올 거지?
네, 모처럼이니.
와, 진짜 잘 어울린다.
좋아. 나도 그때까지 열심히 일해볼까?
권현석은 다시 서류로 시선을 옮겼다. 잠입요원들의 신분 전환을 위해 처리할 일이 쌓였다. 명단을 체크하던 권현석이 펜을 멈췄다.
정재, 어디로 사라진 거지?
아예 사라진 거야? 주정재 경사는 작전 종료 후에 복귀하지 않았다. 조직원들의 증언에 의하면 행동대장 주정재는 본부를 지켰다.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 작전 종료 전에 보았던 불안한 모습들이 아른거렸다. 주정재 미복귀, 김성식을 취조한다면 뭔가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권현석과 수사팀은 취조에 끼어들 수 없었다. 왜? 박근태의 지시 때문이었다. 어머! 권현석 불어. 취조 및 정보 수집은 다른 팀에서 진행할 테니 수사팀은 잔당 제압을 최우선으로 하라는 명령. 태어난 정은창도 만나보아야 한다. 그에게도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른다. 그리고 신분 전환에 대한 약속도. 그때 책상 위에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뭘 그렇게 끙끙거리고 있나?
딱딱한 표정의 박근태였다.
국장님, 오셨습니까?
경례를 붙이는 이경환 옆에서 배준혁이 말없이 일어섰다. <laughs> 불편.
아, 아니. 마침 잘 오셨습니다.
잠시 이야기 좀 하지.
그의 손짓에 이끌려 방으로 들어섰다.
형, 잠입 요원 중에 미복귀자가 있어.
제이와이님! 이게 그동님! 고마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름은?
주정재 경사야. 조직 안에서 행동대장으로 일했어.
박근태의 눈썹이 저도 모르게 꿈틀거렸다.
주정재 경사. 당일 행적은?
조직 본거지를 지키다가 이쪽 제압팀하고 난투가 벌어지는 사이에 사라진 것 같아.
가족은 있나?
아니, 혼자야. 다른 요원들하고 같아.
투수네. 박근태는 테이블에 양손을 포개했다.
할 얘기라는 건 뭐야?
아니야. 나도 미복귀자가 있는지 궁금했어.
음, 혈혈단신, 미복귀. 경우에 따라서는 먼저 발견해 처리해도 뒤탈이 없다.
입술을 깨무는 박근태를 보던 권현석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이것까지 포함해서 나도 김성식을 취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음,
이미 안 된다고 했을 텐데.
했을 텐데.
그쪽은 검찰과 공조가 필요한 영역이야.
아,
이미 담당팀이 구성돼서 진행 중인 상황에 이쪽을 끼워넣는 건 안 돼.
하지만
그 얘기는 이제 좀 그만하지. 이미 공을 세웠잖아.
음,
욕심이 지나쳐.
욕심은 아닌데.
욕심이라니 그런 게 아니야. 장산병원 사건에도 아직 수상한 점이 많아. 그건 우리 쪽에 더 많은 정보가 있다고.
음, 박근태가 테이블을 내리쳤다. 샷건?
그만해, 권 팀장!
박근태 불어. 직급을 부른다는 건 국장으로서 명령한다는 뜻이다.
처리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박근태는 테이블을 샷건 친 손으로 이마를 짚었다.
매듭은 한 번에 하나씩 풀어가자고. 우선은 팀과 남은 잠입 요원들의 신분 전환에 집중해.
알겠습니다.
갑자기 존댓말하네. 박근태는 고위 간부다. 그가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었는지 권현석은 알 수 없다. 하지만 김성식에게 질문 한번 하지 못한다니 너무 너무한 처사다. 음, 너무 이상하지. 권현석은 목구멍까지 올라온 말을 삼켰다.
오늘은 회식이 있지. 그동안 고생한 팀원들도 좀 챙겨주라고.
내 말이 쓰레기구만. <laughs>
청장님하고 기자들도 찾아갈 거야.
헐, 아니 회사, 회식에 청장님 오면은 그게 회식입니까? 일의 연속이지? 권현석이 고개를 들어 박근태를 보았다. 박근태는 손을 들어 휘저었다.
언론에서 좋아할 소재지. 이걸로 수사팀의 공은 더 크게 알려질 거야. 고생한 만큼 나눠 가져야지.
하... 권현석은 대답하지 않았다. 박근태는 책상을 짚고 일어서 불만에 찬 부하와 눈을 마주쳤다.
연석이 더 큰 그림을 보라고.
장인어른, 장인어른이랑 똑같은 말 하네요.
오랫동안 고생해서 세운 공적을 널리 알려.
그래서 큰 그림이구나, 이번 에피소드 제목이. 오, 뭐야. 권현석이 들어선 가게 안은 벌써 시끌벅적했다. 똘삼님, 그래픽 제작자가 귀찮아서 이렇게 그렸대요.
중국집 갔는데 청장님이 자장면 시키면 진짜 개에바.
아, 회식이 무슨, 뭐야, 포장마차에서 하는 거야? 아, 고깃집인가? 아, 고깃집이구나, 그나마. 권현석이 들어선 가게 안은 벌써 시끌벅적했다. 그는 수사팀 사람들의 얼굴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오랜 몸고생, 마음고생을 겪었던 그들이 오랜만에 웃고 있었다. 웃을 기분은 아니... <laughs> 아니, 팀장님이 안 웃으면 어떡합니까? 아, 하지만 웃으며 어울리자. 아, 정색하고 들어가는 줄 알았네. 그들을 치하하기 위한 자리가 아닌가.
권현석 감내. 권현석은 숨을 들이마시고 웃음 띄었다. 자신 있는 걸음으로 가운데에 섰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조직을 와해한 여세를 몰아 여기 술과 고기들도 끝장냅시다. 뭘 먹을지 선택해서 거기에 집중한다.
유행어 만드시려고 애쓰시는데? 웃음기 섞인 야유가 터져나왔다.
그럼 시작합시다.
환호와 갈채 속에서 사람들이 건배를 나누었다. 권현석은 사람들 틈에서 연거푸 잔을 들이부었다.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라. 사람들이랑? 서재호는 테이블을 옮겨 저쪽에 앉은 배준혁에게 향했다.
축하합니다, 서 형사. 아니, 재호 씨.